영동 거리에 있는 영동 삼거리 보이시죠? 네, 국민은행도 저기 오른쪽에 보이네요. 네, 영동 삼거리에서 양키 시장 쪽으로 쭉 오시다 보면 100m 정도 오시다 보면 왼편에 우리가 찾고 있는 서울누비 세사리빙 명품 이불 매장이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친환경 침실 전문점 세사리빙 간판이 크게 보이네요. 네, 같이 한번 매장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른들에게 선물하기 좋은 여러가지 혼수 예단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아주 화려하고 예쁜 침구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세사리빙에 미세먼지, 진드기 걱정 없는 친환경 기능성 침구류가 여러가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화려하면서도 품격이 느껴지는 그러한 침구류가 되겠습니다. 네, 세사리빙의 친환경 기능성 침구류가 있고요. 네, 바로 옆에 보시면 명품 레노마 침구류도 있네요. 그리고 레노마 침구류 옆에 보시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아랑주 침구류도 있고요. 네, 저쪽 뒤편에 보시면 혼수 예단 침구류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침구류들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옛날 우리 어머니들은 귀한 손님이 오면 장롱에서 가장 좋은 이부자리를 꺼내 깔았었죠. 네, 특히 시어른에게 드릴 한실 이불은 앞으로 며느리의 모자람을 보더라도 관대하게 덮어달라는 의미가 있어서 딸을 시집 보내는 어머니들이 각별히 신경을 쓰던 부분이었습니다. 네, 무심코 덮던 이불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하는 34년간 이불 외길 인생을 걸어온 서울누비 세사리빙 명품 이불 전문점. 네, 군산 사람치고 서울누비 모르는 사람은 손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따님께서 가업을 이어받아 침구 쇼핑몰도 운영하고 있는 서울누비 세사리빙 명품 이불 전문점. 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